여러분 안녕하세요, 노건입니다. 오늘은 5월 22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 드디어 그 타설 전까지 할 걸 모두 다 끝냈습니다. 오늘 한 거를 보면은 어제 내부 박스를 다 만들어서 이제 오늘은 외부 박스를 다 만들고 바대를 하고 길이바리를 하고 중간중간 땜빵도 하고 이제 그 하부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네모 박스 안, 그 방 안에서 또 이제 길이발이랑 이런 걸 해야 되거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공사를 하면서 진짜 거푸집 붙이는 것보다 가장 중요한 거, 제가 그게 가장 안 돼요. 뭐냐면은 붙이고 짜고 하는 건 정말 쉬운데 도리 잡는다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은 폼을 이렇게 반듯하게 세우는 거, 그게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. 실제로 그 문학구 이제 마구리라고 하거든요. 그 벽 끝을 이렇게 막아주는, 이 마구리를 분명히 저는 수평대를 이렇게 대면서 계속 못을 박아요. 그런데도 다 끝나고 보면은 가운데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고, 그러니까 제대로 안 한 거죠. 그러니까 좀 제가 아직 그 섬세한 이렇게 좀 제대로 일자로 맞추고 이런 게 살짝 좀 부족한데, 그거를 좀 이제 연습하면서 계속 좀 그런 느낌을 좀 빨리 배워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오늘은 도리 잡는다 라고 해가지고 이제 외부 벽 붙인 데에도 맨 위 끝에 쇠파이프를 이렇게 붙여요. 그게 이제 그 뭐 도리파이프, 뭐 도리바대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, 그게 쇠파이프를 박아 놓고 이제 그 선을 튕겨서 이게 일자로 만드는 거거든요. 그렇게 하는 이유가 우선은 뭐 우리 사람이 일자로 긋는 것보다 쇠파이프가 반듯한 게 더 반듯할 거잖아요. 그래서 쇠파이프를 걸고 거기에 이제 그 폼을 반생으로 이렇게 묶어서 폼을 이렇게 파이프에 이렇게 붙이는 거죠. 그러면은 우선은 1차적으로 이 폼들이 파이프를 따라 반듯하게 붙고, 이제 거기에서 이제 선을 보면서 좀 더 들어가야 될 곳, 나가야 될 곳을 이제 반생으로 계속 묶어가면서 조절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실제로 내부에서도 도리를 잡기 위해서 뭐 이런 사포도나 파이프를 대기도 하지만 그걸 뭐라 그러죠? 깔깔이라고 하나? 보통 그냥 깔깔이라고 표현을 하는데, 이제 그 자동차 트럭 같은 데 보면은 짐을 싣고 짐이 안 떨어지게 거는 이런 줄이 있어요. 그 줄을 뭐라 얘기하는데 기억이 좀 안 나네요. 그냥 보통 깔깔이라고 부르는데, 이제 그런 걸 가지고 이제 이쪽 벽에서 이쪽 벽을 묶은 다음에 이게 그 이렇게 줄을 조이는 게 있어요. 이렇게 줄을 조여 가지고 이렇게 틀어져 있는 벽을 이렇게 세우거나 이렇게 반듯하게 모아주는 작업까지 하고, 이제 뭐 문합구 이런 데는 아무래도 취약하죠. 왜냐면 다른 폼에 이렇게 핀이 딱딱 맞춰서 핀으로 고정이 돼 있는데, 문합구 같은 경우는 그 폼이 없이 그냥 뻥 뚫려 있는 곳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타설을 할 때 좀 취약한 부분이에요. 그래서 그런 데는 이제 다시 한번 그 폼에 낀 타일을 이렇게 계속 걸어주면서 문합구를 좀 더 탄탄하게 잡아주고 뭐 그런 일을 마무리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좀 내일이 타설이니까 좀 더 확인을 하려고 오늘은 삼촌들이 먼저 퇴근을 하시고 이제 반장님이랑 저는 따로 이제 야근을 했죠. 그래서 저녁에 좀 두세 시간 더 돌아다니면서 이제 밑에 청소도 좀 해놓고 확실히 뭐 하부 한 대 문제 없나 한번 확인도 좀 하고, 위에 슬라브 오늘 철근 넣었거든요. 철근 사이사이 있는 쓰레기도 줍고 이러면서 또 야근을 했습니다. 야근을 하면은 한 대가리가 아니라 1.5대가리죠. <laughs> 그래서 오늘 이렇게 타설 전까지 모두 끝냈고요. 내일은 이제 타설을 하게 됩니다. 근데 이번 타설은 저희 목수팀이 안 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가정집이고 또 맨 위다 보니까 일반 2, 3층 이런 층 사이에는 그냥 우리들이 해버리거든요. 왜냐면 이게 꼭 바닥에 반듯반듯하고 이쁘지 않아도 내부에는 어차피 한 번 더 바닥 그 마감을 쳐요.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큰 문제가 안 되는데, 이제 옥탑, 그러니까 맨 마지막 꼭대기층은 그거 한번 치고 이제 더 이상 그 위에 작업을 할 게 없다 보니까 이제 그 실제로 타설을 하는 미장팀이 와서 그 미장을 하기로 했다고 해요. 그래서 내일은 그 미장팀이 어떻게 하는지 그런 기술을 뭐 물어볼 수도 있겠지만 이제 또 어깨 너머로 보면서 <laughs> 좀 조금이나마 한 개라도 좀 얻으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반장님께 말씀을 드리니까 반장님도 내일 한번 미장팀 오면은 한번 자세히 봐봐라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내일도 이렇게 출근을 하고 또 타설을 했으니까 일요일은 쉬고 월요일날 다시 또 출근을 할 계획입니다. 그래서 오늘 하루도 이렇게 또 뭐 신나게 마무리했고요. 또 다음 내일 또 타설하고 또 영상을 이렇게 찍도록 하겠습니다. 2020년 올 한 해에는 저 노건과 함께 좀 더 행복하고 부자가 되는 그런 한 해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. 지금까지 노건이었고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